뭐지? 뭐가 있는데, 왔는데, 아닌가? 왔는데, 뭘까요, 이게? 황사장이겠죠? 아, 황사장이겠죠? 아이씨. 아이, 손 맞췄다. 바들바들 떠는 게, 어, 뭐지? 또 광어가 채우냐? 왜? 어, 뭐지? 설마, 에이, 황사장이겠지? 그쵸? 어우, 힘쓰는데? 이거 황사장이다. 모래 걸렸나? 어우. 어이씨. 뭘까요? 왜 안 올라와? 올라, 올라, 아이씨, 뭐지? 어디 있는 거요? 아, 낑겼어. 아, 낑겼어. 아, 터지겠는데? 아씨. 아이, 뭐야. 짜증나. 얼굴도 못 봤는데. 야, 여기 파도 치는데.
후! 이제 조만간 이제 시즌이 다가올 것 같아요. 보니까 제가 잡으면 여러분도 잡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특별한 기술이 있는 낚시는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밑걸림도 없고 동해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예, 이제 약속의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. 조금만, 이제 지금은 아직은 아니고 한 이 주? 일 주, 이 주만 되면 이제 이런 조금 험난한 데 아니어도 조금 뭐야 그 난이도가 조금 예, difficult하지 않은 그런 난이도에서의 그 방파제에서도 고기가 좀 나올 것 같네요. 예.
메탈은 삼십 그램짜리, 예, 분홍, 핑크핑크, 예, 메탈을 샀습니다. 예, 현지에서 오천 원 주고 구매했네요. 예. 어, 힘이 되게 좋네. 처음에 치는데 광어가 아닌 줄 알았어요. 중간에 랜딩하는데 이제 그거 있죠. 쭉 미사일 따라오듯이. 그래갖고 어, 광어인가? 그랬는데 초반에 힘을 봤을 때는 어, 광어가 아닌 줄 알았어요. 가자! 기분이 좋구나. 광어가 있었어. 묵호항엔 광어가 있어. <laughs> 가벼운 발걸음을. 어복, 어복바지 십만 밤.